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이럴 땐 영어로 네, 시간입니다. 어서 오세요. 자, 우리 고등학교 학생 좀 나와 보실래요?
Hi. Do you like a teacher in school?
Yes.
Oh, yeah? Well, what do you like about him or her? What do you like about your teacher?
지금 선생님 좋아하느냐고 물어봤죠? 네.
아,
선생님이 어떤 면이 좋으세요?
아, <laughs> 어, 어,
안 좋아하면 맞잖아.
네. 뭐 또 모르고 그냥 yes 했는데 그다음부터 이제 걸려들었어요.
아니, 어, 선생님이 저희를 가르쳐 주시니까.
아, 그 어려운 문장이 아닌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네.
Because teachers teach us.
어. 오, 잘했어요. Uh, because teachers teachers teach us.
Right. Teach us.
선생님이 우리를 가르치시니까. 네, 선생님은 가르치니까 선생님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아, 잘하셨어요. 예. 자, 오늘 질문은요. 수학 선생님이 있다고 그래요. 어, 아주 예쁘장하게 생긴 수학 선생님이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선생님은 옷도 아주 잘 입으시는데 치마 입은 모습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대요. 그 예전에 한번 여쭤봤더니 그냥 치마가 잘 안 어울려서 안 입는다고 얘기를 하시더래요. 자, 그럴 때 그러면 저는 치마가 잘 안 울, 안 어울립니다. <laughs> 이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난 치마가 잘 안 어울려요. 자, 바지 입고 계신 분. 바지가 더 잘 어울리십니까?
모르겠어요.
네, 남들은 뭐라 그럽니까?
다 어울린다 그래요.
다 어울린다. 어. 아, 왜 그러세요? 자, 나는 치마가 잘 안 어울려요. 영어로는 어떻게 합니까?
음, I don't match with 아니 match well. Don't match well skirt.
네. 네. 어, 잘했어요. 네. 지난번에도 이렇게 그 질문을 드려보면 영어가 항상 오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네, 하십니다. 상당히 잘하셨습니다. 자, 중학교 학생 이번엔 나와보실까요? 네. 영어가 조금 부담스럽죠, 아직은?
네.
네, 그럴 수 있죠. 아, 나는 치마가 잘 안 어울립니다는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Um, I'm I'm not close with skirts.
음. 어, 나는 치마하고는 좀 가깝지 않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자, 오늘 공교롭게도 보니까 치마 입으신 분이 딱 한 분밖에 안 계시네요. 자, 나와보시죠. 치마 입으신 분. 나는요, 바지가 잘 안 어울립니다. <laughs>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clears throat> 바지요?
네.
팬츠.
네, 아, 그렇습니다. 아유, 단어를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바지는 팬츠라고 합니다. 네.
아, 어, pants, the pants don't go with me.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Go with 하면 뭐뭐과 어울린다라는 얘기니까 지금 잘하셨습니다. 네. 나는 어, 바지와 잘 어울리지 않는다. I don't go with pants 하면은 바지하고는 잘 안 어울린다. 그런 얘기다. 어우, 정말 잘하셨습니다. 치마를 영어로는 skirt라고 하죠. 예, 어떤 옷이 어울린다라는 것은 look good in 그 다음에 옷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In 다음에 옷이 오면은요, 그 옷을 입고 있는 그런 말이 돼요. 네, 치마 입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in skirts 이렇게 하면 치마를 입고 있는 그런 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I don't look good in skirts.
I don't look good in skirts.
네, 나는 치마를 입으면은 look good. 좋아 보인다. Don't look good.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치마는 나하고는 잘 어울리지 않는다. 그런 말이 됩니다. 그런데 아마 그 모든 종류의 치마가 안 어울리는 경우보다는 뭐 긴 치마면 긴 치마. <laughs> 발음이 어렵네요. 짧은 치마면은 짧은 치마가 안 어울리는 경우가 뭐 더 많을 겁니다. 여자라면은요. 길이의 종류에 따라서는요. 물론 긴 치마면 long skirt.
Long skirt.
그다음에 뭐 짧은 치마면 short skirt.
Short skirt.
그다음에 더 짧은 치마는 무슨 스커트? 네, 미니 스커트. <laughs>
Mini skirt.
네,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표현이요. 나는 치마는 잘 안 어울립니다. I don't look good in skirts.
I don't look good in skirts.
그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